다음 날 아침 일찍 운동을 다녀오는 정수 씨 앞에 의외의 장면이 펼쳐집니다.
뭐야 이거 다.
이른 아침부터 뜬금없이 김치를 담그고 있는 화진 씨. 대체 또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엄마! 화진 씨 일 좀 시키지 마세요. 이제 가사 도우미가 아니라 저랑 결혼할 여자라고요.
아니, 내가 무슨 일을 시켰다 그래. 쟤, 너 없으면 손 하나도 까딱 안 해. 집안일 그래도 내가 다 하지.
어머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제가 아무리 싫으셔도 그렇지 어떻게 그런 말씀까지.
아니, 화진 씨. 엄마, 이제 하다 하다 이간질까지 하시는 거예요?
정수 씨, 그만해요. 저 괜찮아요. 아, 어머니 시장하시죠. 얼른 아침 차릴게요.
아, 화진 씨.
정수 씨 모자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화진 씨가 아주 작정을 한 모양인데 대체 왜 이런 걸까요? 며칠 후 정수 씨가 지방 건설 현장으로 일을 떠납니다.
어머니 다녀올게요.
그래.
네.
조심하고.
네네네.
정수 씨가 집을 비우자마자 또다시 태도가 180도 돌변한 화진 씨.
어머니 아들 제 편인 거 똑똑히 보셨죠? 이제 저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겠어요?
너 지금 나한테 협박하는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알아서 좀 행동하시라고요. 한 집에서 계속 얼굴 봐야 되는데 어디 불편해서 살겠어요?
그러게, 나도 너하고 이 집에서 살고 싶지 않다. 어? 너 이 집에서 나가줄 수 없니?
제가 왜요? 어머니가 그냥 이 방에서 안 나오시면 되겠네. 제발 그렇게 좀 해주세요. 네?
야! 너도 꼴보기 싫어서 난 이 방에서 안 나갈 거야. 아유 세상에. 아유 내가 무슨, 아유 내 팔.
아이고, 이게 시어머니 될 사람한테 할 소린가요? 두 사람 주객이 완전히 전도됐습니다. 미순 씨는 화진 씨와 마주치지 않기 위해 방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기 시작했는데요.
내가 저 꼴보기 싫어서 안 나가고 말아야지.
일주일 후
아들 아니?
드디어 정수 씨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당신 왔어요? 배고프죠? 어머니도 당신 기다리신다고 여태 식사도 안 하셨어요.
아, 진짜?
어머니, 이제 얼른 식사하세요.
세상에 둘도 없는 효부인 척 연기를 하는 화진 씨. 정수 씨가 하루빨리 그녀의 본색을 알아차려야 할 텐데요.
잠시 후 어머니의 방으로 향한 정수 씨가 장롱 위에서 무언가를 꺼냅니다. 어랍쇼? 이거 카메라 아닌가요? 어머니 방에 왜 카메라를 설치해 놓았던 걸까요? 그런데 녹화된 영상을 살펴보는 정수 씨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어머니가 그냥 이 방에서 안 나오시면 되겠네.
아, 드디어 정수 씨가 화진 씨의 실체를 알게 됐군요. 그런데 그날 밤
자기야.
화진 씨를 대하는 정수 씨 태도가 뜻밖입니다.
자기 오니까 너무너무 좋다. 매일 이렇게 같이 있고 싶어.
그래? 그럼 앞으로 일 그만 나갈까?
정말? 아이, 그래도 돈 벌어야지.
그치?
화진 씨에게 아무런 내색도 하지 않는 정수 씨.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 걸까요? 일주일 후 미순 씨가 화진 씨의 옷을 죄다 꺼내 집 밖으로 내던져 버립니다.
나도 오늘 더 이상은 못 참아줘 내가. 아유, 오늘 끝장을 볼 거야. 아유.
그때 외출해서 돌아온 화진 씨.
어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너 당장 이 집에서 나가!
나갈 거면 어머니가 나가셔야죠. 어?
아니, 이게 내 집을 두고 왜 내가 나가? 네가 나가야지. 어? 아니,
어머니, 이 집 제 집인 거 모르셨어요?
뭐?
자, 봐요.
아니, 미순 씨의 집을 자신의 집이라 주장하며 웬 서류를 건네는 화진 씨. 놀랍게도 미순 씨 명의의 집이 화진 씨 명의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아니,
보셨어요? 어머니가 제 집에 얹혀 살고 계신 거라고요.
이 오만 것이 우리 아들 꼬셔갖고 집까지 쟤들 이렇게 옮겨놓고 야, 이 그래 놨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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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발치.
아이고, 이거 큰일 났습니다. 미순 씨 집이 대체 어떻게 화진 씨에게 넘어간 걸까요? 그날 밤 마당에서 은밀하게 전화를 하고 있는 화진 씨. 그런데 누군가 그녀를 몰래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뭐죠? 누군가 휘두른 둔기를 맞고 쓰러진 화진 씨. 대체 누가 이렇게 잔인한 일을 벌인 걸까요?
잠시 후 이순 씨 집으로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아이고, 이러네. 아이고, 어떡하면 좋냐.
이정수 씨, 당신을 살인 혐의로 체포합니다.
정수 씨가 화진 씨를 살해했다니요. 이건 또 무슨 소리지요? 대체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는 6개월 전으로 돌아갑니다.
아이고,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정수 씨는 우연히 어머니와 여동생의 대화를 엿듣게 됩니다.
엄마, 박서방 공장 이전하려면 돈이 좀 필요한데 이 집 팔고 유산 좀 미리 주면 안 돼?
아휴.
엄마 혼자 사는데 적적하게 이렇게 큰 집이 뭐가 필요해. 이 기회에 작은 집으로 이사하면 되잖아. 응?
이정수는 어머니의 재산을 여동생에게 뺏기기 싫었습니다.
씨는 형제 간 상속 갈등을 피하기 위해 어머님 집 소유권을 자신 명의로 이전하고자 했는데요. 하지만 씨가 신용불량자였던 탓에 문제가 됐습니다. 그의 고민을 알게 된 여자친구 씨는 자신이 어머니를 잘 모실 테니 집 명의를 본인에게 이전해두라고 제안을 했는데요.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인 씨는 씨를 어머님 집으로 데려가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집을 가로채기 위해 이정수는 어머니를 속였습니다.
엄마, 이거 집 명의 저한테 옮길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여기 위임장에 도장만 찍어주시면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아들아, 잘 알아보고 하는 거지?
아유, 그럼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다 도장 찍으시면 돼요.
응.
네, 네.
신용불량자였던 이정수는 어머니 몰래 집을 곽화진의 명의로 바꿔놓았고 그녀에게 어머니를 돌봐달라고 부탁을 했던 것인데요.
정말이야, 아들아. 너 없으면 아주 제가 딴 사람이 된다니까. 응? 내가 쟤를 오히려 모시고 살고 있어.
엄마, 아, 왜 또 그러세요, 진짜. 그냥 주무세요.
아들아. 아이, 저는.
어머니의 말을 마냥 무시할 수만은 없었던 이정수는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어머니의 방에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뒤늦게 곽화진의 충격적인 실체를 알게 된 이정수. 하지만 어머니의 집 명의를 곽화진에게 넘겨준 이상 그녀를 섣불리 쫓아낼 수도 없었습니다.
씨는 막상 씨에게 집 명의를 이전해주자 그녀가 어머니 부양을 소홀히 하고 자신에게도 함부로 대한다고 여겨 다투는 일이 잦았는데요. 심지어 씨가 집을 가로챌 목적으로 자신에게 접근한 것이라고 의심하는 등 그녀에 대한 불만은 커져만 갔습니다. 갈수록 사이가 악화되자 씨는 씨에게 헤어질 것을 요구했는데요. 이별 통보를 받은 씨는 그동안 쌓인 불만이 폭발해 씨를 둔기로 내리쳐 숨지게 했습니다. 재판부는 동거녀를 살해한 씨에게 살인죄를 적용해 징역 20년형을 선고했습니다.
우리 아들은 그런 아들이 아니에요.
엄마, 죄송해요.
아유, 정수야. 아유, 형사님, 다 제가 잘못해서 그래요. 저를 잡아가세요, 저를. 저를 잡아가세요.
분노와 배신감에 휩싸여 소중한 생명을 앗아간 이정수. 애초부터 어리석은 방법으로 욕망을 채우려 하지 않았다면, 그리고 분노를 참을 수만 있었다면 그와 어머니의 삶은 보다 행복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